천천히 자자 하더라. 자자한 거 맞아. 하나 있었거든. <laughs> 언니 시켰어. 언니 지인이야 네, 지인한테 내가 500원 주고 시켰어. 그리스 님, 감사합니다. 아, <laughs> 네, 라이벌이 등장했더라. 누구? <laughs> 토커 씨. <laughs> 변 면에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 투머치 토커 님이랑 세범 언니랑 같이 라운딩을 하면은 얼마나 재밌을까, 얼마나 정신없을까봐. 투머치 토커 님, 나중에 배틀 한번 출근합니다. <laughs> <laughs> 재밌겠다, 재밌겠다. 다음에 한번, 주위에서 또 한번 사랑. <laughs> 봤는데 여기가 또 이름이 골프존 카운티 화랑시스 더라고요. 음. 붙는 이유가 따로 있겠죠? 이제 한 13분 정도면 골프장에 도착을 하니까요. 여러분 음. 화랑시스에서 만나요. 음. 안녕, 안녕. 라카 안에 거실처럼 또쉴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우와, 너무 예쁘다. 자켓 훤이보이는 여기 레스토랑은 다 통유리로 지금 현재 되어 있어요. 바로 앞에. 퍼팅 연습할 수 있는 그린이 마련되어 있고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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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s> 여기 뭐 강당이야? <laughs> 여기서 지금 밥 먹는 거예요? 와, 여기 진짜 넓어요. 다시 한번 덮고, 꽃게짬뽕, 기름값과 청국장. 오늘은 음. 새 커피를 이렇게 줘! 완전 신기해 한잔 하실래요? 화랑 씨씨 왔어요 저희 앞 팀에서 지금 티샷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작은 목소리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티샷 준비합니다 근데 여기는 화랑 씨씨답게 코스 이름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원 하랑 코스 그리고 원 낭자 코스 오, 이렇게, 이렇게 두 가지 코스가 있는데 어, 저희가 오늘 진행할 코스는 원 하랑 코스입니다. 오늘도 명물 뷰스고 파이팅! 샷! 샷! 세컨 샷. 샷. 샷 이제 쳐야 되는데 비가 오고 있어요. 아 비가 와가지고 어떡하지? 비가 생각보다 좀 많이 내리고 있어요 지금. 아, 뒷당났다 괜찮아, 괜찮아. 첫 번째 홀이니까. 아, 이로리. 아, 까비, 까비. 괜찮아. 첫 홀은 몸풀기니까. 이제 몸풀었으니까 네. 정신 차려야지. 자, 이제 두 번째 홀은 파스리 홀입니다. 여기 화랑에서 준비한 슈티 너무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엽지? 애기 애기 유화 같아 자그마해 앙증맞아 <laughs> 죄송해요 새가더 <laughs> 무섭지 않을까 유화야아 <laughs> 깠어 <laughs> 아니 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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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찍을 때가 아니야 유화가 나무 밑에서 어프로치 하고 있습니다 어 나이스 어프로치 응? 정려될요 <laughs> 목소리 예쁘게 말해주세요 정신 차려야 될것 같아 <laughs> 어떡해요 공이 너무 안 빠져요 다시 비가 부슬부슬 오기 시작했어요 굿샷 비가 너무 많이 와요 갑자기 yeah. 아이 예뻐요 <laughs> 너무, 너무 예뻐요 안개가 오늘에서 선녀가 내려왔네 여기 <laughs> 아나 진짜 하죠 굿샷! 나왔다! 유아의 명품 스윙! 겸손하게! 의심하지 마! 의심하지 마, 유아! 굿샷! 본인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일곱 번째 홀입니다. 여전히 우리 유아가 멘붕에서 벗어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제가 의심... 이렇게 일일 리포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7번 홀은 조금 특별해요. 이 골프존 카운티의 에어 모션 촬영을 하는 홀인데요. 여기에 이렇게 카메라가 달려 있어서 티샷을 하면은 이 카메라로 찍어가지고 애플리케이션으로 스윙을 받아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필드에서 어떻게 스윙을 하고 있는지 체크해볼 수 있는 아주 좋은 홀이랍니다. 파스이 드디어 하나 붙였어요. 버찬입니다. 여기 버찬이에요. 전반 마지막 콜입니다. 우리 유하가 비가 그치면서 다시 샷이 돌아왔기 때문에 저기 러프 끝에 걸려있어요. 떨어진 거 봤습니다. 아 굿샷! 세컨샷 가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거리가 105m 핀까지 8번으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laughs> 오늘 너와 나는 그냥 생크의 날인가봐. <laughs> 생크가 살짝 나가지고 우측으로 좀 나갔는데 괜찮아요. 어프로치로 잘 막으면 충분해요. 어? 나이스 어프로치! 앞으로치. 나이스 어프로치예요. 어. 어. 이 냉채족발입니다. 어떤 걸말씀드두에서 <laughs> 하나 하나, 씩 시킨 거같거요발이왜 이렇게, 무슨, 것 <laughs> 것 <막걸리> 이렇게 <laughs> 맛있어? 다시 파이팅 해보아요, 우리. 아, 부샤! 아, 살았어요, 살았어요. 부샤! 아, 유아가 채를 드니까 비가 내린다. 날씨가 좋아져서 날씨 요정 아니었어? 아, 날씨 요정이 퇴근했어요. 날씨 요정이 퇴근한 관계로 또 비가 옵니다. 부샤! 굿샤 하지만 우리 유아의 스윙은 출근을 했네요. 부샤! 이에요티샤씨 어마무시하게 잘 왔어요. 너 여기가 왜 화랑씨 신줄 알아? 왜 화랑이에요? 주위에 김유신 장군의 생각할 때. 아, 진짜. 야 돼. 돼. 네, 뒤로! 내려왔다! 내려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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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다 내려왔다! 럭키! <laughs> 진짜 럭키다. 롱 허리인데, 팝5인데 좀 되게 어렵네요. 페어웨도 되게 좁고, 개미 허리로 돼 있어가지고, 어렵네요. 오늘 같이 비 오는 날, 여기 앉아서 비 피하기 딱 좋다. 야, 빨리 와봐. 비 피하기 딱 좋은 곳이야. 아, 아 야, 여기 머리 조심이라고 쓰여져 있고요. 괜찮니? 많이 안 아파? 안 아파. 야, 괜찮아. 얘 부서진 거 아니야? 파랑씨씨는 골프장 카운티에서 아예 인수를 해가지고 직접 경영을 하는 곳이래 그래서 음. 그런지 좀 관리 그림 관리 되게 좋고 그림 관리도 좋아. 너무 좋고, 페어에도 음. 좋고, 조경이 음. 정말 예술입니다. 지금 앞팀이 티샷 하고 있는데. 그 저기 파란색 싱어드 있 어. 거. 저게 지금 여기 파란시스에서 3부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야간 티 하면 위험하잖아. 아. 야간 티에는 캐디가 없이 셀프 라운드를 하는노 캐디로 응. 진행을 하는구나. 응. 사인 주는 라이트. 파 들어오면 티셔츠 하면. 하, 하면 안 되고, 그리고 파란불이 들어오면 준비해도 된다. 차. 뭐 이런 뜻이겠죠. 아무튼 이아야 이제 우리 이제 칠차 됐는데 후반에는 좀잘 쳐보자. 잘 쳐보자. 파이팅 잘 이거, 이거 싸우지 않냐? 파이팅 화이팅! <laughs> <laughs> 와우, 여기 어렵겠다. 자, 사람들이 켜졌고. 아! 파3 티샵 해제 들어갔어요. <laughs> 저희 아까 티샷을 저렇게 위에서 했네요. <웃음> 아이고! <웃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까다아까요 귀아 뭐야 갑자기 분수가 끊겼어! 오늘 우리 뭘 해도 안 되는 날인가 봐. 어, 아, 나 뺐, 나 뺐. 아 진짜! <laughs> 분수가 갑자기 끊겨서 그래. 분수가 왜 멈추는 거야 대체? 우리 그냥 오늘 소기하는거 보자. 그럴까? 아 굿샷! 어, 가이만다아 근데 이런 날이 있어. 뭘 해도, 뭘 해도 안 되는 날. 나빼십니다. 잘가어요 아이 잘 쳤어요. 나이스 끝, 굿굿 굿. 텐션이 오늘 너무 조용하네. 나왜 시애틀에서 이렇게 우울한 사람이 많다는지 오늘 알겠어. 갑자기 소름 돋았어. 아니 이 날씨에 영향을 받고 있다는 게내 자신이 응. 너무 놀라워. 아, 굿샷입니다. 나이스 어 프로치. 굿샷, 굿샷. 세 명이 초록색 다 붙었어요. 여기 유학 거, 저기 세번 머니 거 있어요. <laughs> <오> <laughs> 여기저기 한숨들이 땅 꺼지고 있어요. 생각을 해봤는데 안 되는 채를 잡고 계속 치면서 멘탈 날리느니 그냥 또박또박 7번을 치면서 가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야 조심해요. 7번도 날리자. 뭘 해야 되는 거야 대체? 뭘 쳐야 되는 거니 오늘? 야. 테이크존하면 스크린으로 되게 유명하잖아. 음. 그래서 오늘 내가 스크린 골프 버전으로 보이스 캐디 해줄게. 그 처음부터 해주지. 처음엔 해줄 수가 없었어. 우리 너무 못 자서 봐 보기로 마무리했습니다. 아이고. 아, 내기를 안 해서 그런가? 왜 이렇게 집중을 못 하지? 내기 왔어요? 다이 바이보 우리 언니랑 나랑? 어, 우리 오케이. 둘이 편이고. 탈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장갑 바꿨어요. 아, 그쌰! 안 나갔다! 아, 네. 살았으면 됐어. 잘 갔어. 오, 나이스. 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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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어요 도로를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와. 도로를 막고 다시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아. 너무 다행이다. 굴프 여신 이유하 오, 굿샷. 나이스. 나이스 오이에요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찾아온 버디 찬스입니다. 파포즈 지금 투어냈는데 하기에는 너무 멀어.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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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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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아니야? 오케이. 아니 아, 꼭 오케이 안될것 같아. 지금 갑자기 또, 비바람이 불기 시작했는데, 앞바람이 굉장히 많아요. 어, 굿샷! 야! 자, 이제, 어, 7번 홀 끝났고요. 이제 홀두개 남았, 남았어요. 오늘 비가 와서 그런지, 수중 전에 촬영하고 골프 치니까 오늘 좀 힘든 것 같아요. 제가 좀처럼 지치지 않는데, 오늘 조금 지치니다 날씨 탓신것 같아요. 창문 보이시죠, 앞에? 파란불이 켜졌어요. 샷 괜찮아요, 괜찮아요. 문제 없어요. 고행이다. 안 굿샷. 괜찮을 것 같은데? 오, 해저드로 가는데 전략적 헤저드 전략적 헤저드 세컨샷이 페어웨이에 잘 맞습니다. 유하의 옐로볼. 굿샷! 나이스 온! 여러분! 축하해요! 네. 아직도 가고 있어요? 오! 불 켜졌다! 마지막 골인데 빨간불이 켜져있어요 진행을 하면 안된다는 뜻이겠죠? 파란불이 켜졌습니다 나이 굿샷! Nice. 나이스 nice 아운! 우리 와잘 쳐요. 6번으로 찍었는데도 코앞에 떨어졌어요. 오늘 롱홀에 네. 다 고생이네. 마지막 골이잖아. 어. 반 미쳐가는 거 같아요. 거의 뭐 해탈 수준이야. 굿샷이죠. 굿샷! 나잇샷! 나이샷이 유아! Nice j e 이 오, 그 o 왜 절로 <저리로> 가지? <웃음> 아! <웃음> 감사합니다. 생일 날이 요아 수중전인데 수가 수고 많으셨어요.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정신이 일도 없다 아주 그냥. 수중전이라서 고생 좀 했지만 그래도 아유. 스코어는 나쁘지 않았던 아유. 것 같아요. 아이언이 계속 생크가 나고 브로치도 생크가 나가지고 아 이걸 오늘 어떡하지 했는데 또 치다 보니까 잡혀가지고 그래도, 그래도 깨백은, 깨백은 음. 했고 음. 겨우겨우 깨백을한 상태여가지고 저는 일단 만족합니다. 오늘 수중전 제가 너, 너무 좋아하는 수중전인데. 네네. 좀 약간 좀 힘들었던 거야. 저처럼 <laughs> 지치지 않네. 에너지 넘데 오늘 약간 맞아. 지쳤어요. 아무튼 <laughs> 저희는 다음 주에도 뵙겠, 뵙겠습니다.